안녕하세요. QC 부서에서는 여러 가지 업무들을 하지만 대부분의 지원자분들이 이해하고 있는 주요 업무는 아무래도 분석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QC 지원하실 때 QC는 실험복을 입고 pipette을 들고 샘플 분석을 하는 그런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도 분석 업무는 중요한 업무이기도 하고 비중이 높은 업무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QC에서 분석 업무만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문제 상황에 대한 원인 파악이나 조사 혹은 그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조치, 그리고 개선까지도 진행을 하는 부분도 있고, 그와 연관된 문서 작업들도 굉장히 많고, 분석 장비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장비 적격성을 평가하는 적격성 평가 업무도 해야 하고, 그리고 장비는 굉장히 중요하고 정확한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 장비는 항상 validation 된 상태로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장비의 보수 업무도 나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밖에 GMP 환경에서 어떤 변경을 진행하기 위해서 평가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 문서 작업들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의 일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비중이 큰 업무인 검체 분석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하고, 검체 분석 업무는 말 그대로 검체, 그러니까 샘플이라고 하는데 시료라고 하기도 하고, 들을 분석하는 업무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QC에서는 굉장히 여러 샘플들이 의뢰되고 분석법에 따라서 분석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분류를 하자면 크게 원료 물질, 원료 샘플의 분석이 주요 부분으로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제품, 제조 공정 진행 중인 제품, 반제품이라고 하고, 혹은 최종 완제 의약품, 제조가 완료된 의약품의 품질 평가를 위한 샘플 분석도 하고, 이렇게 제품 분석을 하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보시면 되고, 원료는 그 의약품 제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원료 물질들이 있을 건데요. 이 원료 자체를 구매를 해서 구매한 원료가 제조를 진행하는 데 적합한 품질 기준이 만족했는지를 한 번 더 입고 후에, 입고라고 하면 이제 그 원료를 구매하고 구매한 원료들이 공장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굉장히 큰 단위로 들어오기 때문에 들을 전체를 다 평가할 수 없기 때문에 일부 수준에서 샘플링을 통해서 샘플링된 검체를 분석해서 제 품질이 그 성적서에 만족하는 결과를 얻는다라는 평가를 하고 QA 확인이 돼야 실제 그 의약품 제조에 사용될 수 있는 상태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걸 릴리즈라고 표현하긴 하는데 릴리즈된 원료를 가지고 그 제품 제조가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QC에서는 이 원료 물질들에 대해서 많은 샘플들이 분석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요하게 분석되는 것들이 이제 검체 제품 분석 파트고요. 공정 중 검체, in-process control sample이라고 해서 IPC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IPC 샘플이나 원료 의약품, 완제 의약품 등을 품질 기준에 맞는지 각각의 분석법에 맞는 품질 평가를 진행해서 해당 품질 기준에 적합한지를 평가를 하게 됩니다. 제품 시험 종류는 IPC 시험이 있고, 그리고 출하 시험이 있고, 그리고 안정성 시험이 진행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공정 중 검체 샘플은 공정 과정이 여러 단계 스텝별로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각각의 과정에서 이 IPC 샘플 분석을 통해서 적절히 제조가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목적도 있고, 그리고 각 스텝마다의 공정 진행 과정에서 실제로 공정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간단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조 생산 부서에서 작업자가 직접 하는 항목, pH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공식적인 QC 분석 결과 데이터를 확인하고 다음 스텝을 진행하는 품질 요소들이 더 많습니다. 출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이 최종적으로 제조되고 판매를 위해서 출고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최종적으로 제품이 출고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제조된 완제 의약품의 품질이 품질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라는 의미이고요. 최종적으로 가장 마지막에 품질 평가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출하 시험은 굉장히 중요한 시험 분석 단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출하 시험의 항목들은 주요 품질 특성이라고 하는 CQA에 따라 필요한 품질 요소들이 정해져 있고요. 최종적으로 분석된 품질 결과들은 각 제품의 성적서에 해당 품질 결과가 다 업데이트가 되어야 합니다. 안정성 시험 같은 경우에는 완제품이 어떤 유효기간을 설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보관 조건에서 제품 안정성이 유지가 되는지, 품질이 유지가 되는지를 평가하기 위한 시험이고, 이 안정성 시험이라고 해서 별도의 품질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출하 시험 항목 중 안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분석법들이 있습니다. 해당 안정성을 평가할 수 있는 시험 항목들을 선정하고 그 유효기간을 어느 정도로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세워서 해당 그 제품의 안전성 시험 계획을 수립하고, 그 수립된 계획에 따라서 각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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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 일정마다 검체의 분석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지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분석법이 있고 장비를 사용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큰 범주에서 QC 분석 업무는 원료 분석과 제품 분석 진행을 할 수 있고, 제품의 종류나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원료 분석만 하는 팀이 있을 수도 있고 제품 분석만 하는 팀이 있을 수도 있고 원료 분석, 제품 분석을 함께하는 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종류가 적고 회사 규모가 작다라고 하면 한 팀에서 원료 분석과 제품 분석은 같이 진행을 하겠죠. 제품 시험 종류는 IPC 시험, 그리고 출하 시험, 안정성 시험, 이렇게 세 가지의 시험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